이제야 당신의 마음을 알겠습니다. 그땐 왜 그렇게 날카롭게 말했는지, 왜 아무 말 없이 돌아섰는지, 왜 그렇게 멀어지려 했는지 사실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. 나는 서운했고, 당신은 모질어 보였고, 그 거리는 점점 멀어졌지요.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, 나도 상처받아보고, 삶이 뜻대로 되지 않는 순간들을 겪고 나니, 이제야 당신의 마음을 조금 알 것 같습니다. 그 말은 원망이 아니라 지쳐서 꺼낸 한숨이었고, 그 침묵은 외면이 아니라 상처받기 싫어 택한 방어였고, 그 거리감은 미움이 아니라 당신 나름의 아픔을 안고 견디는 방식이었겠지요. 그땐 너무 어려서 몰랐습니다. 내 상처만 보느라 당신 마음은 들여다보지 못했어요. 이제야 알겠습니다. 그 마음 안에도 참 많은 사랑이 있었다는 걸. 다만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었을 뿐이라는 걸. 조금 늦었지만 이제라도 말하고 싶습니다. 당신도 힘들었겠다고, 당신 마음을 이제는 이해한다고, 그리고 그 마음 몰라줘서 늦게나마 정말 미안하다고요.